후이 건강길만 걸어 시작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게 원래 삼십 분에 딱 시작하는 거였는데 준비 과정에 있어서, 예, 사실 제가 조금 늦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사 분 늦게 시작한 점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자, 오늘 무엇을 할 거냐면, 어, 많은 분들께서 저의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은 먹방을 할 예정입니다. 어, 그 제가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왜냐면 요즘에 제가 그 운동한다고 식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닭가슴살이랑 고구마랑 바나나랑 계란, 사과, 견과류 딱 요거만 먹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안 먹어요. 어, 가끔, 가끔 현미밥 한 반 공기 정도? 예. 이렇게 먹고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먹고 싶은 게 많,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바로 먹방을 해볼 텐데요. 메뉴는 바로 뭐냐면 짜잔, 보이나? 메뉴는 바로 삼계탕입니다. 음, 맛있겠죠? 제가 사실, 어, 그렇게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삼계탕을 먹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유니버스 잘 지내고 있었나요? 건강 지키라고요? 그럼요, 감사합니다. 건강 지킬게요. 삼계탕 킹덤에서 우시는 거 보고 저도 울 뻔했어요. <laughs> 많이 울었죠? 많이 먹고 힘내. 고맙습니다. 힘은 충분히 많은데 그냥, 어, 우리 유니버스가 많이 걱정하고 있다고 들어가지고 조금 덜 걱정시켜볼까 하는 마음으로 네, 건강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혼자 다 먹냐고요? 물론 혼자 다 먹죠. 저희는 조금 있으면 이제 파이널 무대를 또 해야 되잖아요. Road to Kingdom. 그래서 그걸 열심히 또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 또 파이널 노래가 바로 펜타곤의 바스키아라는 노래죠. 네, 제가, 어, 우석이와 함께 만든 노래고 바스키아를 한번 일단 들어볼까요? <laughs> 소리가 너무 작아요? 제 목소리가? 제 목소리가 너무 작나요? 제가 좀 크게 얘기할게요. 오늘 약간 영어 선생님 느낌 난다고요? Hello everyone. My name is HUI. Today is today is English class. Uh, this is a spoon and this is a chopstick. 냠냠. <laughs> 제 영어를 다 잊어버려가지고. 아무튼 자, 그럼 우리 먹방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아, 먹기 전에 제가 머리가 지금 너무 길어가지고 머리를 <laughs> 조금 올리고 먹을게요. 답답하니까 머리를 올리고 먹을 준비를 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럼.